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록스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 뒤에는 지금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기아의 엘란 모델이 서 있습니다. 이 차가 굉장히 약간 국내 이제 자동차 역사에서 비운의 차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야심차게 이제 기획을 해서 기아 자동차에서 판권까지 사와가지고 만들었는데 나라에 좋지 않은 일이
정부가 결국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
제대로 꽃을 피우지도 못한 채 약간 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그런 차입니다. 오늘 차주분 모셔가지고 얘기하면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주분 나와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시흥에서 지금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스물아홉 살 서동일이라고 합니다.
카페를 운영하신다고요? 카페 이름이 뭔가요?
본카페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커피를 이제 싸들고 선물로 가지고 오셔가지고 마셔봤더니 기가 막힙니다. 저 진짜 맛있게 먹거든요. 시흥의 본카페.
일단은 구십칠 년식이고 엘란은 천 대 정도 만들었는데 다 시리얼 번호가 있어요. 몇 번대 생산, 이게 지금 사백 번대 하이 버전 엘란과 그냥 버전이 있는데 하이 버전은 아니고 그냥 일반 엘란.
하이 버전은 뭐가 다른가요?
가장 큰 게 시트에 자수로 엘란이라고 써 있어요.
아,
네, 그리고 두 번째가 앰프가 달려 있어요.
아, 앰, 오디오 앰프. 음.
오디오 앰프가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잘 모르겠습니다. 예.
어, 딱히 뭐 하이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 하이네요.
아, 예, 생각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laughs> 네.
마크가 달라요. 기아 마크가 하이 버전은 독수리가 그려져 있는 기아 마크가 있어요. 네, 저는 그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
아, 뭐 굳이 설명을 안 해주셔도 됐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엘란 오너들은 이런 것도 좀 되게 중요시.
<laughs> 워낙에 이제 유명한 차잖아요. 희소성도 그렇겠지만 국내에서 나온 이런 되게 보기 드문 형태의 차량이다 보니까 뭐 유튜브라든가 블로그라든가 이런 데서 많이 노출이 돼가지고 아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요 기아의 엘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체가 있죠. 로터스의 엘란이라는 차량이 있는데 라이선스를 사와가지고 국내에서 이제 기아가 생산을 한 차량인데 그냥 생산하진 않았고 엔진을 바꿨어요. 몇몇 가지 부분들을 교체해가지고 국내 실정에 맞게 출시된 차량인데 어떻게 가져와가지고 어떻게 좀 복원이라든가 튜닝을 하신 건가요?
올 순정으로 갖고 왔고, 진짜 묻다, 전문 용어 묻다, 떠보지도 않고 바닥도 안 보고 주세요 이거 해서 그냥 가져왔어요.
네. 묻다. 그냥 가져오셨다고요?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건축학과 교수님이 팔 년 동안 소장을 하신 거를 판매를 올렸는데 제가 가서 구경을 하고 그날 꿈에서 딱 나온 거예요.
네.
아, 이거 사야겠다 해서 다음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이전하고 싶다고, 사고 싶다고 해서 그날 바로 샀습니다. 완전 올 순정.
어... 얼마에 가져오셨나요?
올리신 거는 이거에 올리셨는데 제가 엘란을 한 십오 년 정도 꿈꿔온 차예요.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앞에 카센터가 있었는데 처음 보는 차가 있는 거예요. 이게 차 이름이 뭐냐 했더니 엘란이다 해서 그렇게 해서 꿈꿔오던 거를 십오 년 만에 구매를 하게 됐는데 어느 정도 지식이 있잖아요. 시승을 하면서 아, 이거는 어떤 부품이 맞고 이거는 뭐가 맞고 이렇다 하니까 나중에 딱 내리실 때 자기보다는 관리 잘할 것 같으니까 백만 원 깎아주겠다. 사백만 원에 올 순정 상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음, 사백만 원에 그럼 가져오셔가지고 지금 이 상태까지 오는데 얼마 드셨나요?
네.
이게 제가 지금 내년 결혼을 하는데 이제 여자친구 이제 몰래 튜닝한 게 몇 개 있어요.
아,
사실상 차값은 이미 넘었습니다.
아, 그죠. 당연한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 뭐뭐가 좀 작업이 돼 있고 튜닝 내용은 어떻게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일단은 기본기라는 이제 휠, 서스, 배기, 이제 시트, 핸들 정도가 돼 있습니다.
오히려 그럼 튜닝 같은 거보다는 복원에 좀 더 중점을 두셨을 것 같아요. 맞나요?
어, 아니요. 저는 오히려 냉동 엘란을 제가 좀 해동한 엘란이거든요, 지금. 그때 당시에 튜닝된 엘란을 보면서 자랐기 때문에 그때 출고 당시의 상태를 그렇게 원하진 않아요. 자동차의 동도 어떻게 보면 동력동자지 않습니까? 차는 조져야 되기 때문에 저는 조금 조지면서 타고 있습니다. 레드 존 찍고 뭐 그렇게 놀고 있습니다.
어, 레드 존 막 이렇게 빵빵 치고 다니시는데 아직 뭐 괜찮다.
네. 아, 가끔 친다.
아, 가끔 친다. 아, 그렇지, 그렇지.
맨날 치진 않고 가끔 친다. 아침에 쇠로 도는 거 보고 어, 얘가 오늘 좀 기분 좋다 하면은 네, 알엑스 세븐 시트가 이식되어 있습니다.
저게 알엑스 세븐 거예요? 어, 어, 이게 알엑스 세븐 거라고요?
네, 이게 알엑스 세븐.
오, 어디서 구하셨어요, 이거?
이거 클래식카 코리아에서 무료 나눠받았어요. <laughs>
아, 이거 경량, 후륜, 뚜따 아니냐 하지만 이거 전륜이더라고요. 에프에프 방식의 이제 전륜 차량인데 되게 좀 특이해요. 앞에는 overhang이 이만큼 긴데 뒤쪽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짧습니다. 거의 이제 앞쪽으로 이제 모든 동력계통이나 이런 게 다 몰려 있다 보니까 이 무게 배분 자체가 앞쪽이 되게 무거워서 뒤가 좀 많이 잘 나르는 그런 성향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거 뭔가요?
아, 예. 아까 말씀하시다시피 모든 게 앞에 있기 때문에 약간은 지금 약간은 눌러주는 게 필요해서.
아, downforce를 위해서. 아, 살짝 눌러주게.
네.
정말 정말 미묘하게 눌러주게.
네. 이게 순정 스포일러가 있기 때문에 약간만 눌러줘요.
<laughs> 네.
너무 많이 누르면은 차가 이게 주저앉기 때문에.
음. <laughs> 요거는 따로 이제 구해서 붙이신 건가요?
아, 이거는 이제 전차주가 해놓으신 거긴 한데 엘란이 어느 커뮤니티에 올라가든 이걸 되게 욕 많이 먹어요.
음.
왜 기아차인데 로터스 차인 것처럼 행동을 하냐, 왜 핸들은 로터스 핸들을 하냐, 로터스 엠블럼을 자꾸 박냐.
음.
본, 본인 차도 아닌데 자꾸 이렇게 신경들을 쓰시더라고요.
로터스니까 로터스 박지. <laughs> 어, 그니까. 네. soft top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혹시 정상 작동을 하나요?
아, 예.
이 당시에 그 soft top이 워낙 이제 기술이 지금이랑은 다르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비가 오면 물이 샌다 그러더라고요.
아, 일단은 비 오는 날 타지 않습니다. <laughs> 고압수를 쏘면은 세 개는 하는데 생각보다 심하게 떨어지진 않아요. 이게 뚝뚝 떨어지고 뭐 화분 받쳐놓을 정도는 아닙니다.
음. 혹시 그럼 이 닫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실까요?
아, 예. 똑같은 위치에 저쪽엔 주유구 구멍이 있고요. 여기에는 이 커버를 열 수 있는 곳.
아, 여기 레버가 있구나.
네. 그럼 얘를 이렇게 당기면 얘가 열립니다. 그러면 이쪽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걸 닫아주시고, 네. 차에 타셔서 레버를 하고 닫으면 끝났다.
어, 알겠습니다. 이제 다시 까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아, 예. 아.
<laughs> 뭔가 하나씩 할 때마다 조금 내가 가슴이 좀 약간 졸이는 느낌이야. 막 빠각빠각 막 이런 소리가 나가지고.
근데 이게 또 수제작으로 만든 차량이라서 접으면 이게 프레임에 닿아요. 그래서 나중에 되면 실이 손상이 되고, 저는 환풍구라고 부르는 구멍이 하나 있는데 네.
아, 환풍구요? 아, 여기? 아. <laughs> 다 가지고 사갔어.
환풍구입니다. 환풍구.
삭은 거네.
올드카들은 습기 이런 것도 되게 예민하기 때문에.
이런 거 타시는 분들 약간 좀 긍정적이셔. 약간 <laughs> 엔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예전에 크레도스에 들어갔던 엔진이라 그러는데 저도 제 눈으로 직접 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맞습니다.
어, 어, 예, 좀 반짝반짝 거리는 부분들이 좀 있네요.
이게 매니를 요번에 튜닝하다가 고착이 돼 있어가지고 더블유디를 뿌리고, 네.
아, 더블유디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더블유디입니다. 더블유디. 와, 진짜 쬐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이게 호환되는 제품이 되게, 되게 많아요. 이게 지금 라디에이터 위에 캡이 없어요. 왜냐면 라디에이터가 밑에 있기 때문에. 라디에이터 캡이 없는 요즘 차가 뭐냐면 스파크. 그래서 이제 스파크 보조 탱크거든요. 이런 식으로 호환되는 제품들을 동호회 카페에서 정보 공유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오. 음.
어떤 차들은 정보 공유 되게 안 해주고 자기들끼리 쟁여놓고 매니저들끼리 뭐 그런 분들 되게 많은데 저희 엘란 카페는 그런 게 없어요. 아예 다 공유해놓고 이거 맞을 것 같습니다, 맞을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미리수 다 재가지고 노력해 주시는 분이 되게 많아서 저는 차에 대해서 아예 모르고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그 사람들 덕분에 잘 하고 있습니다. 유지가.
어, 진짜 좋은 말씀 해주시는 네. 것 같아요. 저도 그렇지만 옛날 차들을 타다 보면은 정보를 확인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특히나 올드 외제차를 사오면은 뭐 한글로 된 설명이 뭐 있어야 찾아보지, 뭐 영어도 못한다, 뭐 일본어도 못한다 이러면은 정말 정보 찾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다 이제 커뮤니티 안에서 다 공유를 해주고 젊은 분들이 이 차를 사와가지고 또 그 차를 이쁘게 복원을 하든 튜닝을 하든 해가지고 끌고 다녀주는 것만으로도 그분들은 되게 기분이 좋은 거잖아요.
그죠?
이런 문화가 더 많이 이제 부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클럽 엘란 그쪽에는 몇 분 정도가 계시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이제 국토부에 등록되어 있는 엘란은 사백구십 몇 대가 있다. 네, 그것도 이제 작년 기준이니까 조금 줄었을 거예요, 아마.
오. 어.
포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엘란이 소유권 변경이 되게 많습니다. 서른 몇 분대 차주분도 계세요, 진짜. 국산차니까 수리하기도 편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갖고 와서 조금 놀다가 정비하기 조금 어렵고 하니까 다 팔고 그런 분들이 많아서 좀 그런 게 아쉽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사천만 원 정도의 굉장히 비싼 가격을 소비자가로 책정을 하려고 했지만 아무도 안 살 것 같다 그래가지고 밑지는 장사해가지고 뭐 천오백을 깎아서 뭐 이천칠백인가 정도에 팔았다고. 근데 그래도 이제 천 대 가까이밖에 안 팔린 거죠. 그러고 나서 오백 대는 어디로 사라지고 이제 사백 몇 대가 남은 건데 그 중에 지금 무려 세 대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 저기도 있어요 지금. 예? 촬영하신다 그래가지고 또 이제 클럽 엘란 쪽에서 놀러를 오셨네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원래 순정 엘란은 이게 따로 움직이지가 않아요.
아, 이거 이거 팝업.
네, 팝업이.
아, 맞네. 이거 라이트가 팝업이었네.
네, 지금 여기에는 부싱이 파이어버드가 <laughs> 들어가 있어요. 이런 느낌.
아, 아 잠깐만, 눈 달렸네요, 얘.
아, 또 촬영을 위해서 조금 신경 썼습니다.
<laughs> 오, 아, 은색으로 된 거
네.
아, 요거, 요거, 요거.
밑에. 어어어. 그러면은 얘가 지금 여기 막 돌아가거든요. 이게 이건 뭐예요? 얘가 막 돌아가요.
네, 얘가 그거예요. 모터. 그리고 돌리면 수동으로 내려가요.
어, 이... 어 진짜요?
네.
돌려도 돼요?
어, 네.
어, 어 뭐, 뭐 풀리는 것 같은데?
어, 안 되나?
안, 안, 안 되는.
원래는 됩니다.
아, 그래요?
원래는 됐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촬영하면서 만나왔던 오너분들과는 다르게 살짝 모르는 부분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저희 한번 같이 드라이브 하면서 또 못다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오호! 야! 아! 와, 이거, 와, 저 진짜 예전에 로터스 앨리스 타던 생각이 사뭇사뭇 나네요. 카페는 원래 하시고 계셨던 거예요?
아니요, 제가 원래는 배우가 꿈이었어요.
어?
저 원래 배우가 꿈이었어요.
아, 진짜요?
현실에 타협을 하다 보니까 그만두게 되고, 제가 나중에도 배우가 계속 또 하고 싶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배우한테 가장 치명적인 게 뭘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서 제가 문신을 했어요. 다 철이 들고 스물여섯 살인가? 그러다가 이제 가업이 이제 식당인데 이 층에 빈 공간이 있어서 거기에서 지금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 전 지금도 문신에 대해서 후회는 하지 않아요. 오히려 더 좀 웃게 되는 것 같고.
어, 깜짝이야. 요즘 까브리올레 이런 건 안 타봐서 잘 모르겠는데 옛날 차들의 오픈카들은 이쪽에 이어지는 게 이제 없다 보니까 요철 같은 거 넘으면은 막 엄청 떨리더라고요.
유리가 막 흔들리게 보여요. 네.
달아놓은 이제 고프로도 좀 떨려가지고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장착을 잘못한 게 아니고 얘가 떨려요 지금 살짝. 몇 킬로대 가져오셨어요 그러면?
제가 십삼만 대 갖고 왔는데요. 지금 십사만이고 작년에 제가 이천 킬로미터를 탔더라고요.
작년에 이천 킬로요? 그러면은 수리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못 타신 거예요? 아니면 애끼느라 안 타신 거예요?
아, 정비소 갈 때가 천구백 킬로미터 탄 거고요. 제가 탄 거 백 킬로미터예요. 육십만 원이 환급이 된다는 거예요.
이야,
그 다음 보험할 때는 이십만 원만 결제를 하고,
이게 수동밖에 안 나오잖아요.
오토미션을 swap하신 분이 있다, 이런 카더라는 존재는 하는데 사실상 자료는 없어요.
어? 진짜요?
내려오는 전설 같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오, 수동 swap도 아니고 auto swap을.
서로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게 이 인승이잖아요. 사 인승 엘란도 존재했다라는 자료도 있어요. 근데 그거 네, 자료가 있어요.
아, 그건 자료가 있어요?
퍼레이드 카
아,
soft top 쪽을 드러내고, 지금 이것도 호환되는 부품이 되게 많은 게, 지금 이게 오일 압력 게이지인데 얘가 현대 유니버셜 버스인가? 버스의 오일 압 그 센서가 맞아요. 유리 기어도 이쪽은 포터 투 조수석, 그리고 여기는 포터 원 운전석을 끼면 맞아요. 그러니까 정확하진 않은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어, 그럼 지금 시흥에서 여기 용인까지 오신 거는 나름 장거리 하신 거네요?
아, 나름 장거리죠. 누유랑 이런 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장거리가 자신이 있어서, 예전에 한번 완전 정비가 된 게 아니라 미완성 상태에서 여자친구랑 오다가 딱 오월 달이었어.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틀라고 했는데 갑자기 흰 연기가 막 나와.
여자친구분 반응은 어때요?
뭐 오빠의 뭐 몇 년 드림카였으니까 타라, 안전하게만 타라, 이런 식으로 얘기는 하죠.
음. 아,
엔에이에 짜주는 맛이 이게 상당합니다.
아, 엔진 쪽은 뭐 따로 건드리신 건 없고 누유만 잡고. 원래 제원사 이게 몇 마력짜리예요?
지금 백오십일 마력이요.
백오십일이요? 와, 상당하네.
가볍다 보니까 생각하셨던 거 이상으로 아마 조금 나갈 거예요. 공차 중량이 천구십 킬로미터인가 그러고.
천구십 킬로미터. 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처음에 이거를 십오 년 동안 이제 꿈꾸시다가 가져왔을 때 어땠어요 기분이?
저 울었어요.
울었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사고 나서 제일 먼저 간 데가 초등학교 때 엘란을 물어봤던 카센터를 제일 가서 사장님한테 엘란 정비 되냐 했더니 안 된다고 하셨어요.
아,
저한테 처음에는 몇 년 전에 이렇게 정비하시는 걸 봤다. 아, 그러냐, 일단 갖고 와봐라. 그래서 갖고 갔었는데 여전히 싫어하시더라고요, 엘란을.
네. 맨 처음에 누유가 되게 심해가지고 헤드에서도 새고 밑에서도 새고 다 새고 있는 거, 파워펌프에서도 새고 해서 싹 다 고치고 일 년 딱 되고, 아, 이거는 좀 영상으로 이 차의 온전한 백 퍼센트 상태 때 남겨두고 싶다.
음. 그럼 백 퍼센트 상태일 때 남기고 싶다면 앞으로 계속 떨어지는 건가요?
어, 떨어지겠죠? 아무래도 안 써서 떨어지는 것보다 차라리 써서 떨어지는 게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맞습니다. 진짜 멋있는 말씀이세요.
저도 클래식카 되게 좋아하지만 차는 지하 주차장에 있을 때 빛나지 않아요. 차는 도로에 있을 때 가장 빛나기 때문에.
<laughs> 관리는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전 장기, 저는 아들한테 물려줄 차예요, 이거.
아, 진짜요?
클럽 엘란에 실제로 그런 분들도 있어요. 아들한테 물려주신 분, 아들이랑 같이 타시는 분도 계신데 두 대를 갖고 계신 분 있어요. 수도권에서 타는 거 한 대, 제주도에서 타는 거 한 대. 그리고 카더라인데, 확실한 카더라인데 강원도에 일곱 대를 가지고 계신 할머니가 계셔요.
일곱 대를? 할머니가요?
네, 이건 실제로 저희 매니저님이 보고 그거 하신 건데 색깔별로 일곱 대를 갖고 계시대요. 여기서 조금 가볼까요?
와. 네. 오. <laughs> 오. 오. 아. 어우. 어우, 탈 때마다 이거 엄청 낮아가지고 평소에 타던 차의 그 시트고가 아니라서 갑자기 밑으로 훅 꺼지는 느낌이에요. 와, 씨, 우드 핸들.
설명 필요 없죠? 어디가 어딘지?
아, 필요해요. 아.
저쪽에 보면은 이걸 조립한 사람의 이름이 써 있어요.
어, 진짜요? 어디요?
이, 아, 이거 실을 뜯으면,
아, 여기를 뜯으면 어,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전 서동일이죠. 서동일.
아니요, 이 차 만드신 분.
아, 안 뜯어봤어요. 아, 어, 멀쩡한데 뜯을 필요는 없잖아요.
어, 잠깐만. <laughs> 악셀은 또 왜 이렇게 단단해요, 이거?
어, 좀 단단해요. 그래서 저는 가끔 맨발로 운전하거든요.
와. 우와, 악셀이 진짜 단단해요, 여러분. 어, 얘도 노네요, 근데.
아, 예, 조금 자유분방한 친구라서
와. <laughs> 와. 어, 기어 들어가는 느낌이 되게 희한한데, 이거?
조금 길게 들어가는 느낌이.
예, 네, 길기도 하고 뭔가 뻑뻑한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고. 아. 음. 아, 확실히 이게 지금의 전자식 방식이 아니다 보니까 악셀을 밟으면 밟는 대로 딱 스로틀이 열려서 느낌이 진짜 좋아요. 반응이 완전 좋다, 진짜. 진짜 살짝만 밟아도 아, 가는구나. <laughs> 으. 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타시면서 불편하거나 이런 점은 없으세요? 제일 불만인 점.
전륜인 게 제일 불만이고요.
아, 그렇죠. 누가 봐도 후륜인 것처럼 생겼는데.
좋아요. 모든 거에서 만족하는 차인 것 같아요. 워낙 꿈꿔왔던 차기도 하고 이것만한 차 아직 잘 모르겠어요. 부품 정보도 되게 공유를 많이 하지만 가는 카센터들도 공유를 되게 많이 해요.
맛집이 있겠네요, 그러면은.
어, 맛집 있죠. 엘란 연구소라고 대전에 엘란만 전문으로 하시는 카센터가 또 있어요.
아, 진짜요?
거기 가면 이제 차가 살아서 돌아온다. 모든 게 가능해요. 거기는. 저는 가보진 않았습니다.
아.
너무 멀어서 그런 게 있다.
진짜 엘란은 조금 조금 제가 보기에도 되게 독특한 것 같은 게, 보통 이제 올드 수입차들은 약간 그런 커뮤니티라든가 이런 게 되게 좀 형성이 잘 안 되는데 엘란은 정말 끈끈한 것 같아요. 되게 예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계속 보이고 있고 꾸준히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니, 사실 구십육 년에 처음 나온 차인데 진짜 없어질 법도 한데 안 없어지더라고요. 진짜 엘란은 정말 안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는 나중에 이제 결혼하시고 자녀가 나오면은 자녀에게까지 이제 물려줄 계획으로.
네.
어, 아들이 아니면 어떡하죠?
딸이면 더 좋죠.
아, <laughs> 그런가요?
딸이 수동 mon다? 이거.
아, 그러면은 일단 내년에 결혼을 하시고 자녀를 낳으시고 자녀가 이제 성인이 될 때까지 기다리면은 얘를 못해도 이십 년?
어, 그죠. 아, 뭐 그 정도야. 뭐.
아, 그러면 이 차가 이제 오십 년짜리 차가 되는 거네요. 기가 막힙니다. 운전해보니까 사실 외판 상태야 그냥 언제든지 수리를 하면 되는 거니까 구동계통은 사실 손을 본다고 이렇게 한 번에 싹 좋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타보니까 아, 좋네요. 하체 짱짱하고 잡소리 없고 엔진 미션 짱짱하고 끝났죠. 그러면 다들 이제 비운의 차라고 하는데 그 말이 정말 잘 어울리는 차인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이제 국내에서도 멋있는 이런 스포츠카를 한대 내놓아야겠다, 선보여야겠다 하고 기아가 이제 작심을 하고 기획을 했던 차인데, 그 이후로 이제 나라가 좋지 않은 상황이 돼서 그때가 이런 상황이 안 벌어지고 이 엘란이 성황리에 좀 판매가 되고 이랬다면은 지금의 대한민국의 자동차 산업은 조금 더 다른 방향으로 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하거든요. 사실상 국내의 지금 자동차 시장은 질적인 성장보다는 이제 양적인 성장이 먼저 초반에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뭐 이런 모터스포츠에 기반을 둔 그런 스포티한 성향의 차라든가 이런 거에는 완전히 아예 계보 자체가 없었으니까 좀 많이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 더 특별한 것 같고 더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멋있는 차를 가지고 계시는 겁니다. 제가 방금 문을 닫기 전에 하나를 발견했는데 국룰입니다. 국룰. 모자라면 채워야 되거든. 궁금했던 차였어요. 계속 이제 얘기도 했지만 국내에서 좀 약간 의미가 있는 차였어가지고 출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말씀해 주셨던 대로 오래오래 잘 이제 restore 하시고 잘 관리하셔가지고 꼭 자녀분께 대물림 해주시기를. 그리고 계속 이제 이 개체수가 줄어들고 있는 게 너무 안타까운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엘란 오너분들도 조금 더 이제 관리 잘 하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제 진짜 역사에 한 줄 딱 남을 수 있는 그런 차잖아요. 국내 자동차 산업에서 오래오래 잘 멋있는 카라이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절 같네요.
<laughs> 그럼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용바!